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이강 대치 프리미엄관에서 이화여고 1학년 내신을 맡고 있는 영어 강사 조은지입니다. 학생들한테는 아나쌤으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 지난번 기말고사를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나서 2학기에 대한 저의 예측 정도를 말씀드리고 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뭐가 특별한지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기말고사 성적이 이번에 오르지 않았다면 조금 의심을 해봐야 할 정도로 모든 학생들이 거의 다 성적이 올랐습니다. 제 수강생들도 적게는 10점에서 크게는 30점 이상까지 오른 케이스가 많고요. 100점도 한 명이 나왔습니다. 100점도 좀 몇 명 나왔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일단 좀 분석을 해보자면 6평 모의고사가 어머니들 빠졌습니다. 그래서 분량이 일단 적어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영어에 부담감을 느낀 학생들도 아, 이번에는 좀 해볼만 하겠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공부를 했을 거라고 추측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시험 문제수도 줄었고 시험 시간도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1학기 중간고사가 이제 평균이 역대 최저로 나왔어요. 50점대 중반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동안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제 난이도 조정을 하시려고 하셨으나 평균 점수가 너무 높게 나오는 결과를 만들어 버리신 거죠. 그래서 60점대 후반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트렌드는 이제 복수 정답을 요구하는 문제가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제 뭐 난이도 조정을 아, 우리는 복수 정답을 하게끔 해서 좀 맞춰보겠다라고 해서 이거는 앞으로 계속 가져갈 트렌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선지에 쓰인 단어 난이도가 원래는 이제 다 영어로 나올 뿐더러 좀 난이도가 있었는데 단어 난이도도 쉬웠다. 그래서 모르는 단어가 있었더라도 충분히 소거법으로 풀 수 있었다라는 점. 특히 서논술형 난이도도 평이한 수준이어서 뭐 영작을 하는 문제도 나왔으나 이제 저도 중간고사를 맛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좀 트렌드가 바뀌었구나 해서 저도 이제 좀 직보라든가 아니면 학생들에게 나눠주는 자료 자체도 조금씩 계속 수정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강조를 많이 했었던 문항이 출제되어서 수강생이었다면 좀 맞추기 쉬웠을 것이다 라는 정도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부교재가 중점이 되어서 많이 문제가 나올 거고요. 문제 비중이 30문항 중에서 13문항이 모의고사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원래는 테드라든가 속담이라든가 해서 문제를 많이 냈었던 학교였는데 이제는 좀 수능의 트렌드에 맞춰서 모의고사를 학습하는 분량이 조금 늘어났다는 점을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학생들이 점수는 올랐을지언정 등급은 떨어졌을 것이다. 그래서 아, 난이도 너무 쉬웠다. 그래서 분명히 이거는 조정이 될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2학기는 반드시 어려울 거고요. 9월 모의고사를 포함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뭐 보기의 선지를 어렵게 할 가능성, 아니면 둘 다 가져가게 된다면 이제 1학기 중간고사처럼 굉장히 어렵게 나오겠죠. 그런데 사실 그동안 항상 그래왔거든요. 자꾸 난이도가 조금 쉬워지는 이유를 잘은 모르겠지만 난이도가 쉬워지면 다 같이 <laughs> 망하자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 선생님들이 좀 잘 판단하셔서 난이도를 어렵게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50점대 후반이나 60점대 초반으로 이제 예년으로 다시 돌아갈 것이고, 복수 정답 문제는 계속 지속이 될 것이다. 부교재 난이도, 특히 테드 2번에 해당하는 테드 지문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양이 일단 길어요. 7장, 8장 나오는 테드 지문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그 고난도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난이도를 올릴 것이다. 그리고 서논술형에서도 뭔가 뻔하지 않은 좀 변별력을 요구할 수 있을 만한 문제가 반드시 한 문항 정도는 나올 것이라고 추측이 됩니다. 제가 교재를 자체적으로 계속 제작을 하고 있지만 매번 제가 조금씩 수정을 해요. 이런 트렌드에 맞춰서. 그래서 그래도 이화여고가 계속해서 가져가야 하는 점은 결국 내용 숙지에 있습니다. 가장 변별력을 요하는 문제는 내용이 옳지 않은 것, 추론할 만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에 있어서 선지가 영어로 나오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부분이 일단 해석이 되지 않더라도 한글말이라도 여러분들 제대로 숙지를 하고 있다면 어느 정도 해석이 되거든요. 영어 선지가 나오더라도. 그래서 변별력은 결국 내용 숙지에 있습니다. 과연 어떤 학생이 이 지문을 더 꼼꼼하게 거의 뭐 자동적으로 이제 뭐 나올 정도로 내용이 잘 숙지되어 있느냐가 핵심일 것이고, 저는 이제 거기에 맞춰서 최소 한 지문당 5번 학습할 수 있도록 이제 교재를 계속 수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3번 체크를 하는 부분은 수업 중에 이루어집니다. 같이 해석을 하고 어법과 어휘를 잡으면서 해석을 다시 같이 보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요. 이제 수업이 다 끝난 후에 나만의 로직, 명사형으로 정리를 하는 거죠. 이 지문을 구조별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본인이 다 로직을 만들어서 저에게 검사를 받고 가는 시스템입니다. 그러고 나면 집에 가서 이 동일한 어법 어휘를 여기서는 한 번만 제가 써놨는데 2번 학습을 하도록 해놨고, 여기서 이제 본문 해석을 다시 한번 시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오면 리뷰 테스트를 미친 듯이 계속 내용 확인에 관한 것, 그리고 단어 확인부터 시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교과서 같은 경우는 부교재를 들어가면 또 까먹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교재 진행 후에 한 2주가 지나고 나면 제가 다시 학습을 교과서를 시키도록 교재를 구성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까먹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 외에는 이제 제가 사실 어머님들이 어떤 학원에 맡기는 데 있어서 성적을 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는 그 점에 있어서 강남권에서는 어느 학원 못지않게 일단 저에게 맡겨주시고 학생이 저의 교재를 80% 이상만 숙지를 한다면 그래도 전에 다녔던 학원보다 10점 이상은 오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그거 이외에 제가 생각하는, 그리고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장점들은 제 수강생 중에 영어를 3년 동안 놓았던 친구가 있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굉장히 수업 시간에 오면 힘들어합니다. 수업을 4시간 듣는 걸 힘들어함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그런 얘기를 계속 해줬어요. 자기가 한 달 이상 영어학원에 다녀본 게 이 학원이 처음이라고. 그래서 그 친구는 입학해서부터 지금 여름방학 특강도 저하고 계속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선생님이 너는 이화여고 가가지고 이 5등급만 맞아도 정말 잘 된 케이스라고 했을 정도로 그렇게 영어를 좀 싫어하고 여전히 영어를 싫어하긴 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그렇게 변화되는 모습을 제가 열심히 옆에서 독려하는 편입니다. 두 번째는 제가 지금 굉장히 잔잔하게 <laughs> 어머니들께 말씀드리고 있지만 학생들 앞에서는 좀 만만한 선생님을 지향하려고 합니다. 이 학원에 와서는 좀 즐겁게 수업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이 있어요. 그래서 수업 진행 그래도 재밌게 하려고 하고 지루하지 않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친화력이 좋아요. 그래서 좀 소극적인 학생들이 오더라도 제가 잘 챙겨주는 편입니다. 이거는 학부모님과의 대화인데 영어를 좀 꺼려하는 학생 중에는 영어를 못해서이기도 하지만 자신감이 없어서이기도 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조금만 나은 모습을 보여도 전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엔 남과 비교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예전에 나와 얼마나 달라졌는지 그 부분이 좋아졌다면 저는 굉장히 칭찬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면 뭐 선생님이 막 감격을 하면서 칭찬을 해서 아이가 굉장히 열심히 하려고 했다라는 말씀 해주셔서 저도 너무 행복했고요. 적중률 높은 직보 자료와 실전 모의고사는 제가 강사로서 좀 분석을 하는 거에 있어서 제가 국어를 전공했습니다. 어머니들. 그래서 어쨌든 영어도 국어이기 때문에, 언어이기 때문에 어떤 게 중요하고 맥락적으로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제가 좀 잘 캐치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직접 직보자료도 다 만들고 시험 전날에 정말 시험과 똑같이 시간을 재고 똑같은 30문제 이상의 문제를 풀고 점수를 매겨요. 그러면 시험 볼 때 정확히 한 20점 그것보다 높은 점수가 본인의 점수라고 생각하면 될 정도로 그래도 시험이 난이도가 있게 잘 만드는 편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그걸 보고 가면 조금 안심을 하는 편이에요. 저하고 계속 수업했던 친구들은 아, 이 모의고사에서 이 점수 나왔지만 여기 한 20점 더하면 내 점수겠구나 생각하고 전날에 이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더 채워서 제가 마지막으로 코칭해주고 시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사실 시험 한 주 전에 왔어요. 다른 학원에서 배우다가. 그런데 보시면 선생님이랑 마지막에 달린 게 진짜 도움이 됐다. 그래서 이 친구는 10몇 점 이상이 올랐어요. 10몇 점 이상이 올랐고 새벽까지도 걱정이 돼서 계속 선생님 자료를 보고 했다, 보고 그랬다. 그래서 저하고 이제 계속 수업을 듣겠다고 했던 친구였습니다. 저는 내신 영어 수업이 그렇게 강사마다 많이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학생이 하기에 달려 있지만 저는 학생이 열심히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래도 좀 더 할 수 있도록 옆에서 열심히 지원해주고 도와주는 그런 조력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토요일에 수업을 개강했었고요. 그래서 2학기 수업은 8월 27일에 개강을 합니다. 1시부터 5시까지 수업이기는 한데요. 5시 반, 6시 시간이 되는 학생들은 그 이후에까지 남아서 공부를 하고 가는 편입니다. 지금은 10명이 넘는 친구들과 함께 하고 있어요. 그래서 15명 이상이 되면 반을 나눌 예정이에요. 그래서 좀 학습 능력과 수업 양의 수업을 받아들이는 능력에 따라서 좀 나눠서 개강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어머니분들 오늘 잘 보시고 판단하셔서 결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